하자. 님은 암호를 푸세요. 우린 영도를 볼 테니.
이 미친 새끼 100만원 모을 때까지 안 풀 셈인 거냐?
아니, 아니, 아니.
죄송합니다.
화내지 마시고, 아니, 아니, 씨발. 아니, 나 진짜. 아, 나 열심히 하고 있는데 왜 그래? 와, 뭐냐? 여기가 파이널 데드룸인가? 으시시한 분위기네. 문이 잠겨버렸나? 도망치지 않아. 또 문이 닫혔어요. 안 보인다 생각하는데 너가 이곳에 만나.
ほえ。
어째서 이렇게 위험한 곳에 있나요? 너야말로 왜 여기에 있어?
あたしは、
괜찮아 말이야. 날 방해하기만 하지 말아줘.
よ
그럼 시작해볼까? 게임이라는 것을. 탈출 시작은 뭐야?
ー
아, 좆됐다 이거. 이거 그거 아니에요? 방탈출? TV 고장난 모양이네. 펜치인가? 챙겨두자. 잠겨서 열리지가 않아. 그럼 패스워드 같은데? SMS 012345. Uncompress password.
わかりました。
요일 알파벳 첫 글자에 무슨 패스워드일 거예요. 그리 단순할 리가 없잖아. 전원 들어왔는데 잠김 상태를 조작할 수 없네. new를 봐라. New를 보라고요? P글자로 new를 봐라라고 쓰져 있어.
あわわわ。
하, 보기만 해도 저주받은 것 같아요. 그냥 아무잖아. 그거는 보기 힘든 타입이야.
ほえ。
아무? 저 말의 뜻을 아시나요? 수수께끼의 정석이니까. New를 보라는 게 뭐예요? 내 자리 비밀번호 입력해.
大丈夫です。
저한테 비책이 있어요. 9까지 입력하면 언젠가 열릴 거예요.
あわわわ。
이걸 열 패스워드 바로 근처에 힌트가 있을 것 같아요. 시험사 입력을 해볼까? 잘못 입력한 걸까? 이런 식이구만. 어? 옷장에나 옷걸이 하나만 걸려있다. 챙겨두자. 피로 뭐라 써져 있어. 숫자 5가 보이네요. 다른 것들과 조합하면 어떻게 될까? 애초에 다른 게 어디 있는데?
어, 뭐야? 아, 여기 있었네. 6, 7, 5, 5, 3, 6, 7인가?
任せてください。
뭐야, 이거 4 아니에요? 나한테 다른 기호로 보이네. 이렇게인가? 뉴스를 보라 했으니까 이거 아닌가? 이걸 어떻게 펴, 이거를? 아, 이렇게 하는 건가? 아, 됐다!
よほい。
가위? 핑 둘러서 힌트를 준 거야?
ごめん。
가위를 얻었습니다.
お前らおほい。ワクワクドキホやめて。うー。
뭔가 있어요. 건전지를 얻었다. 건전지를 어디다 쓰노? 건전지를
うー。
버튼 자체가 없어 보여. 아니, 이게 아니야?
うわわわ。
그런 분들은 위해서 바로 넘기는 기능을 준비했습니다. 아, 근데 넘기면 좀 그렇지 않아요? 자존심에 허락하지 않나랄까?
넘기는 거 얼마냐?
아니, 100만원을 받아도 안 넘깁니다, 이건. 피글씨로 뉴스를 바라라고 쓰려있어. 뉴스?
NEWS? 어디서 많이 보던 건데. W와 S가 그거 아닌가? 동서남북을 말하는 거 아니야 이건? NEWS라는 거는? 근데 그 기호가 뭔지 모르겠네. WS는 알 것 같은데 N이랑 E가 어딘지 모르겠네. 그러면은 나침반을 찾아봐야겠다. 맞네. NEWS. N이 북쪽이고 S가 남쪽이네. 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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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북동서남? NEWS가 순서가 아닌가? 3, 6, 5, 7. 여기가 북이 아닌가?
그럼 여자들은 태어날 때부터 보물지도를 갖고 있다더군요.
이게 북이라면 7, 5, 7, 5, 6, 3이라는 건가?
우리 그냥 영도 틀고 00부터 9999까지 입력하자. 님은 암호를 푸세요. 우린 영도를 볼 테니.
이 미친 새끼 100만원 모을 때까지 안 풀 셈인 거냐?
근데 조서야, 이 방에서 어느 쪽이 동서남북인지는 아는 거냐?
그걸 뭐랄까 이러고 있는 거 아니냐고. 아, 이거 어디서 많이 봤는데 이거?
입니다. 왜 그런지 설명 들어감.
지도 같은 데서 자주 보이는 기호라고?
해 뜨는 쪽이 서쪽이다. 힌트 다 줬다.
이 새낀 왜 추리를 하다가 초등학교 사회 시간으로 되돌아간 건가?
이건 중학생도 배우지 않음 조조림.
오! 아차했다가는 어려운 사회, 은근 우리들을 괴롭게 만드는 사회, 한번 흐름을 놓치면 따라가기 점점 어려워지는 사회. 지도를 읽을 때 알아야 하는 것들. 지도를 읽으려면 방향부터 알아야 돼요. 타자는 동서남북을 알려주는 방위표지요. 잠깐만, 이거 초등학교 4학년 지식이야?
야, 과부가 알려주라!
이걸 시발 검색해서 알아야 하는 게 레전드.
첫 글자를 따서 표시한 것도 있답니다. 잠깐만, 잠깐만. 여기가 남이야? 여기가 북이고 동서인가?
정보 이 새끼는 고1까지 학교에서 보냈다. 조사라니 몇 단계나 내.
남북 동서인 거지?
아니네.
와, 대단해요.
남북
과로사님 그 사람이 드디어 조사요리사가 되셨군요.
남북 서동인 건가?
인간형 용두원송이 같으니.
삼각형 여기니까 여기가 서고 여기가 동인 것 같은데?
미치 감전당한 것 마냥 허리가 뒤로 젖혀졌다.
뭐 NEWS 북동
입가엔 침이 질질 흐르며 더보기.
남북 7 3 5 6. 아니 씨 뭐지?
에.
내가 뭐 잘못 알고 있냐? 그러니까 뉴스.
스킵 단가 얼마라고?
근데 이 새끼 이멀드 하면서 지도 맨날 보지 않냐? 그동안 뭘 본 거냐 대체?
아니 북쪽이면 여기가 1번 아니야? 동쪽에 일직선을 가는데 여기가 36 맞는데? W가 서쪽. 여기니까 여기 아니냐고. 5번 아니냐고. 365 3657
병신이.
7563. 반대로 해볼까요? 7563.
어메 나는 거기에 있어. 난 갈 거니까 굶어 뒤지든 알아서 해 씨발.
아니 근데 저 진짜 진짜 몰라서 하는 거임 이거.
고마이다 이 새끼 존나 재더니 개멍청한 년이었노 크크. 오늘도 12시 전에는 못 끝내겠구나.
아니.
네.
이거 아니야?
네 자지대로 해 씨발년아. 난 자러 갈 거니까 자지 같은 새끼 몇 시간을 기다렸는데.
정답 몰락한 왕의 검 손잡이 부분.
북이 N이고 동이 E니까 WS. 그러면 3657이 맞아야 되는데 왜 안 맞는 거지? 아니 씨, 맞는데 왜 안 맞는 거지 이게?
미나상, 저 푸에르토리카는 하급 재판 없이도 이 정도의 전을 구울 수 있답니다. 어떤가요?
방향이 맞는데 왜 안 되지? 왜 뭐가 틀린 거지?
여러분 속지 마세요. 수금각 보는 겁니다. 그렇지 않고서야 어떻게 사람 새끼가 든빡 홍중졸터로 이 새끼야. 어?
방향이 안 맞는 건가? NEWS라는 알파벳은 방향을 뜻해.
힌트, 체스판을 뒤집어.
그러면은 3657이 아니고 체스판을 뒤집으면 위에가 북이라는 건가? 아니, 아 왜 이렇게 욕이야! NEWS 내가 어떻게 알아? 씨, 뉴스를 어떻게 보냐고. 어?
같은데 시발 크크 곧 한 시간 찍겠다.
잠깐만, 이 짝대기가 6이라고? <laughs> 아니. 그럼 이게 6이야? 그럼 동서는 6이라는 건가? 그러면 정답은 3667인가?
체스판을 뒤집어 체스판을 뒤집어 체스판을 뒤집.
봐봐요, 이게
붓글씨는 핵방향 쪽이 흐려집니다.
획이 뭐예요? <laughs> 아니, 야, 아니 진짜 어려운 거 어떻게 이거? 아니 왜 나만 모르겠어 씨발. 아니 이거 진짜 말이 안 되는데, 이거 난이도가 말이 안 되는데. 아니 진짜 나만 존나 어렵냐? 아니.
죄송합니다. 괭갈에서.
그러니까 이게 왜 있냐고, 이게 왜 있냐고요 이거. 진짜 이거 수군각이 아니고 진짜로 모르겠다니까 이거. 내가 구라 안 까고 이거.
표시가 돼 있는
화내지 마시고. 아니 씨발. 아니 나 진짜, 아 나 열심히 하고 있는데 왜 그래?
인생 최대의 도전 응원한다.
야 그러면은
맞아, 6이 그거야.
야 사실 거꾸로 돌려보면 6이 아니고 9 아니야 이거? 야 그러면은 6이 아니고 9였네. 그러면은
내가 뭐
3967인가? 아씨! 아니 잠깐만, 저희가 왜 67이야? 3957이구나. 누군데? <laughs> 아니 잠시만요. 아! <laughs> 야! 야 드디어 풀었다! 어! 어! 와 씨발! 아! 아! 어! 아 이제 끝났지 이거. 어! 디지털 카메라와 USB 메모리네. USB 메모리를 얻었습니다. 카메라를 얻었습니다.
아직 학급 재판 남음.
건전지를 사용했습니다. 사용할 수 있어졌어.
고마에다가 방을 나왔을 때 이미 학급 재판은 끝나 있었다.
내가
아, 아, 아.
절망새끼 시발.
패스워드를 입력해야 돼. 책상 서랍에 있는 메모가 컴퓨터 패스워드이다. 요일을 영어로 했을 때 첫 글자인 거네요. S가 섹스, M이 man, 그 다음 뭐지? 아, Monday, Tuesday, Wednesday, Friday, 5day, sex day, since day인가? 에러?
하리리.
어, 틀렸어? 단순할 리가 없잖아. 요일이에요? 요일 순서대로라면 M, 월, T, 화요일. T가 없는데?
하리리.
요일은 상관없어. 패스워드의 메모는 우주를 표현하고 있어. 행성의 숫자대로 행성의 영어 이름의 첫 글자를 치는 거야. 영어로 어떻게 했더라?
롤 한판 하고 올게.
태양, Mercury, Venus, Earth, Earth가 지구, Mars, Mars 뭐야? Jupiter, Saturn. 자, 이제 한번 해석을 해봅시다. 자, 이제 SM 중간에 VEMJ가 있고 뭘 의미하는 거지 이거? 카메라의 사진과 조합을 해서.
오늘 11시까지 한다고 그러더니 학급 재판 전에 근누릉 하려고 일부러 전을 굽는 건가요? 유유.
아니 이거 여러분들 화난 건 알겠는데 저 진짜 이거 모르겠어요. 진짜 제가 몰라서 그러는 거지. 알면 씨발 저는 안 걷지. 날짜 요일은 일단 아닌 것 같고. SM 뭐야? 잠시만요. 야야야야야야야. SMVEMJS라고? 내가 적어놓은 건데? 아니잖아!
말이었으면 편하게 딸깍하면서 지금쯤
일글리시 5워 Spanish
0, 1, 2, 3, 4, 5, 6 이 새끼들아.
삼재판금으로 살내 볼 텐데 단샘들 빼기 치네 크크.
에서 정지 먹지 마시고 투네랑 트위치 채팅으로 욕을 해주세요.
어? 야, 좆됐다. 씨발 잠시만요. 풀긴 했는데 잠시만요. 더한 게 나와버렸네 이거? 오셀로가 뭐야? 왜 그래? 잘할 줄 몰라요. 이래서 밖에 나갈 수 없어요. 관계 같은 게 없어? 아, 오셀로가 관계 없어? 이 컴퓨터의 화상은 쇠창사 옆에 있는 장치에 빨간 램프를 표시하고 있어.
나를 해서.
<laughs> 아니, 아이, 아, 좆됐다.
任せてください。
자, 이게 <laughs> 아니, 별걸 다 그리네? 나 알 것 같아요. 이건 좀 쉽네. 오른쪽 두 개랑 왼쪽 두 개를 찾아야 돼. 요거랑 일단 3이 하나가 들어가고요. 이게 요건가 보다. 요거 4. 4. 근데 요게 두 개가 연결되는 게 없는데? 이게 초기하고 2 하나짜리가 없는데? 3, 3?
시크시크.
<laughs> 아니, 알았어요. 알았어. 아니, 아무튼, 아니, 너무하네. 아니, 씨, 너무한 거 아니야? 게임이? 아니, 너무한 거 아니냐고, 이거. 아니, 진짜. 열쇠가 없는데?
하레레.
아, 여기 있네. 아.
띵띠루띵.
자, 이렇게 또 제가, 예.
XXX 코마에다 세발럼이 수금하는 거 방해하네.
자, 제가 이렇게 드디어 방탈출을 깼고요. 아, 그래도 노력했다. 이 정도면 솔직히 인정? 이 정도면 노력했다. 코마야돈과 저의 힘을 합친 덕분에 목숨을 건 출구가 열리지 않는 이유는 뭐지? 아직 게임이 끝나지 않았다고?
마사카.
혹시 처음 본 그거는 장난친 게 아니었죠. 그게 맨 처음 이 방에 들어왔을 때 쪽지가 있었는데 그냥 못된 장난을 생각해서 말 꺼내지 않았군요.
이또. ごめん なさい。
변명이 됐으니까 그것 좀 보여줄래?
いと。
파이널 데스룸의 수수께끼를 밝혀서 목숨을 건 게임에 참가권을 얻을 것. 다름 아닌 목숨을 건 룰렛이다. 난이도 설정은 스스로 정하도록. 상응하는 특전을 준비했을 때 무리하지 않을 것. 과연 그런 건가?
あの。
무슨 소리죠? 이제까지 한 게임은 단순히 몸풀기고 이제 본편이라고?
ほい。
어차피 그거라면 탄 하나 한 발만 장전하고 실린더를 회전시킨 다음에 총구를 자기 머리에 댄 다음에 방아쇠에 당기면 하면 안 돼요. 6분의 1로 죽어버리니까요. 6분의 1이라면 즉 실패율은 6분의 1이라는 소리지. 있잖아. 정말 그 룰이 맞아? 그렇지만 실패율이 6분의 1밖에 안 된다니 너무 간단해서 게임이 안 되잖아. 하지만 그 반대가 아닐까. 총알을 하나만 빼고 나머지 5발이 장전된 권총을 쏜다. 그러면 성공률 쪽이 6분의 1이 되니까 스릴 있는 게임이 성립되는 거 아니야? 그럼 바로 시작할게. 오징어 게임도 단간론파가 먼저였던 것이냐? 단간론파가 먼저였네. 오징어 게임 이거 어? 베낀 거 아니야? 어? 철컥. 와, 빨리 끝났어요.
시발 카케쿠루이도 저리 가라 할 정도네. 진짜 미친놈.
아, 고마워, 고마워다. 내가 문제를 푸는 게 얼마나 좆같았으면 자기 대가리에 총을 내메고 확률학개론으로. <laughs> 아니, 모노쿠마 선물했네. 아니, 아무래도 이번엔 진짜로 파이널 데드룸을 클리어했나 보다. 저는 코마이다군 당신이 무서워요. 어, 그래? 그건 됐고 어서 가자. 옥타곤 있지? 자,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할게요. 그럼 이만 이디세카이가!